아이고, 이게 뭐야? 손목은 또 시커매지고 목둘레는 완전 누렇게 변했네. 얘가 밖에서 뭘 한 거야? 이거 빨래해야 되는데 어떻게 빨지? 세탁기에 넣으면 될까? 아니면 손으로 박박 문질러야 하나?
바로 이 순간입니다. 지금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20년 동안 세탁소를 운영해 왔고요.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경고를 드리려고 합니다. 패딩 얼룩 때문에 손목이 시커매지고 목둘레가 누렇게 변하는 거 그냥 방치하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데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십니까? 얼룩을 그대로 두면 패딩 외피가 서서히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눈에 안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섬유가 약해지고 결국엔 다시는 복구가 안 되는 상태가 됩니다. 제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보던 실수도 바로 이 부분입니다. 더 큰 문제는 많은 분들이 얼룩을 지우려고 세게 문지른다는 겁니다. 급한 마음에 칫솔로 박박 긁고 뜨거운 물에 담그고 강한 세제를 쓰시는데요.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망가집니다. 외피가 상하고 번들거리고 색이 변하는 거죠. 저는 20년 동안 수천 벌의 패딩을 보면서 명확하게 알게 됐습니다. 패딩은 제대로 된 방법으로만 관리하면 집에서도 충분히 새 것처럼 만들 수 있습니다. 비싼 돈 들여 세탁소에 맡기지 않아도 돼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만 정확히 알고 계시면 굳이 맡기지 않아도 패딩이 금세 새 것처럼 돌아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특별한 도구나 비싼 제품도 필요 없어요. 집에 있는 것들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방법을 모르고 잘못하면 패딩을 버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한 벌에 몇십만 원 하는 패딩을 잘못된 방법으로 망가뜨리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올바른 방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20년간 연구하고 실험해서 검증한 방법들입니다. 현장에서 수없이 확인했고 실제로 효과를 본 분들도 많습니다. 요즘 패딩 얼룩 때문에 고민되시는 분 계신가요? 손목이 까맣게 변해서 부끄러우신 분, 목둘레가 누래서 남들 시선이 신경 쓰이시는 분, 세탁소 비용이 부담되시는 분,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까지 패딩 관리를 잘못하고 계셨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가 명확하게 보이실 거예요. 제가 예전에 알고 지내던 이웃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73세 박모님이 어느 날 패딩을 입고 오시는데 소매가 시커매졌더라고요. 보여주시면서 세탁기에 돌려도 안 지워진다고 속상해 하셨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그동안 너무 세게 문지르신 거예요. 칫솔로 박박 긁고 강한 세제도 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외피가 살짝 거칠어지기 시작했고 원래 부드러웠던 질감이 울퉁불퉁해지고 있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렇게 문지를수록 얼룩이 번지면서 더 넓게 퍼진다는 거였어요. 박모님은 지우려고 했는데 오히려 더 나빠진 거죠. 결국 그 패딩은 더 이상 입기 어려울 정도로 상태가 나빠졌습니다. 반대로 68세 강미영님은 작은 습관 하나만 바꾸셨습니다. 얼룩이 생기면 급하게 비비지 않고 제가 알려드린 방식대로 중성 세제를 미지근한 물에 풀어서 살살 닦아내셨어요. 문지르지 않고 세제를 얼룩 위에 올려놓고 5분 정도 기다렸다가 부드럽게 닦아내는 방식이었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패딩을 오래 입는 흐름이 한눈에 잡히실 겁니다. 어떤 방법이 옳고 어떤 방법이 패딩을 망가뜨리는지 명확하게 아실 거예요. 몇 달 뒤 두 분의 패딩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박모님 패딩은 점점 외피가 상해서 결국 버리셔야 했지만 강미영님 패딩은 몇 년째 색도 질감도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깨끗하게 잘 입고 계세요. 같은 패딩인데 관리 방법 하나 차이로 이렇게 결과가 달라지는 겁니다. 작은 습관의 차이가 패딩 수명을 몇 년씩 좌우하는 거죠. 작은 관리 차이가 패딩 수명을 좌우합니다. 똑같은 패딩을 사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1년 입고 버리는 분도 있고 5년, 10년 입는 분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패딩 얼룩을 집에서 안전하게 없애는 원리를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패딩 소재는 세게 문지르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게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원칙이에요. 패딩은 대부분 폴리에스터라는 소재로 만들어집니다. 이 소재는 가볍고 보온성도 좋지만 강하게 문지르면 외피 표면이 상하면서 번들거림이 생기거든요. 한번 번들거리기 시작하면 다시 원래대로 돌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생활섬유연구센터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 강한 마찰이 패딩 외피 변색 위험을 크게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섬유 조직이 눌리고 변형되면서 빛을 반사하는 방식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번들거리게 보이는 겁니다. 제가 아는 71세 이종만님은 패딩 소매에 얼룩이 생겨서 칫솔로 박박 비비셨습니다. 급한 마음에 세게 문질렀는데 오히려 얼룩이 번지고 외피가 울룩불룩해졌어요. 그 부분만 질감이 달라지면서 더 눈에 띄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권하는 방법은 이겁니다. 문지르지 말고 세제를 얼룩 위에 올려놓고 5분간 불린 뒤에 부드럽게 닦아내는 거예요. 세제가 얼룩 속으로 침투해서 자연스럽게 분해하도록 시간을 주는 겁니다. 칫솔이나 빳빳한 솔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부드러운 천이나 스펀지로 살살 눌러서 닦아내야 합니다. 혹시 그동안 얼룩을 세게 문질러서 지우려고 하지 않으셨나요? 그랬다면 오늘부터는 꼭 이 방법을 쓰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중성세제입니다. 중성세제는 패딩 얼룩 제거의 기본이에요. 중성세제는 패딩 섬유를 손상시키지 않으면서도 기름 얼룩을 부드럽게 분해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강한 세제를 쓰면 당장은 얼룩이 잘 지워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섬유 자체가 상하면서 색이 변하거나 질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주방세제 같은 건 너무 강해서 패딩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국내 섬유관리기관에서도 패딩에는 중성세제가 가장 적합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중성이라는 건 산성도 알칼리성도 아닌 중간 정도라는 뜻인데 이게 섬유에 가장 안전한 거죠. 69세 박상구님은 처음에 주방세제를 쓰셨다가 얼룩이 더 진해지는 경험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중성세제로 바꾸자마자 바로 해결됐어요. 똑같은 방법으로 닦았는데 세제만 바꿨을 뿐인데 결과가 완전히 달랐던 거죠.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중성 표시가 있는 액체 세제를 물에 풀어서 거품을 낸 다음 그 거품을 얼룩 부위에 얹어 놓으면 됩니다. 5분 정도 기다렸다가 부드러운 천으로 살살 닦아내면 깨끗하게 지워져요. 집에 있는 중성세제 한번 확인해 보셨나요? 세제 뒷면에 보통 중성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없으시다면 하나 준비해 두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는 물 온도입니다. 미지근한 물은 얼룩을 부드럽게 녹이는 역할을 합니다. 30도에서 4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 기름 얼룩을 풀어주는 최적의 온도예요. 찬물로는 기름 성분이 잘 안 풀립니다. 기름은 차가우면 굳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찬물로 아무리 닦아도 얼룩이 그대로인 경우가 많아요. 반대로 너무 뜨거운 물을 쓰면 패딩이 변형될 수 있습니다. 한국생활과학연구소 자료를 보면 30도에서 40도가 가장 안전한 세탁 온도라고 소개됩니다. 이 온도가 섬유를 보호하면서도 얼룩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최적의 지점인 거죠. 70세 문혜성님은 처음에 찬물만 사용하셨다가 얼룩이 전혀 안 빠졌습니다. 그런데 미지근한 물로 바꾸니까 똑같은 방법인데도 쉽게 지워지더라고요. 물 온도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얼룩이 작으면 미지근한 물에 천을 적셔서 닦고 얼룩이 넓으면 미지근한 물에 5분 정도 해당 부위를 담가두는 거예요. 그러면 얼룩이 자연스럽게 풀리기 시작합니다. 다만 뜨거운 물은 절대 쓰지 마세요. 60도 이상의 뜨거운 물은 패딩 변형의 원인이 됩니다. 충전재가 뭉치거나 외피가 줄어들 수 있어요. 평소 패딩 세탁할 때 물 온도 어떻게 맞추셨나요? 오늘부터는 꼭 미지근하게 맞춰보세요. 네 번째는 건조 방법입니다. 건조는 옷걸이가 아니라 눕혀서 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패딩을 옷걸이에 걸어서 말리시는데 이게 큰 실수예요. 옷걸이에 걸면 패딩이 무겁잖아요. 특히 물기가 있으면 더 무겁죠? 그러면 충전재가 중력에 의해서 아래쪽으로 전부 쏠립니다. 위쪽은 납작해지고 아래쪽만 빵빵해지는 거예요. 섬유 구조 연구 결과를 보면 패딩은 눕혀서 건조해야 모양 변형이 가장 적다고 나옵니다. 수평으로 놓으면 충전재가 고르게 분포된 상태로 마르거든요. 75세 이은상님은 매번 옷걸이에 걸어서 말리시다가 패딩이 한쪽만 빵빵해지고 다른 쪽은 납작해지는 문제를 겪으셨습니다. 모양이 이상해져서 입기가 불편하셨대요. 그래서 제가 권하는 방법은 건조대에 패딩을 눕혀서 천천히 말리는 겁니다. 평평하게 펼쳐놓고 자연 건조하면 충전재가 원래 위치를 유지하면서 마릅니다. 다만 직사광선은 피하셔야 해요. 햇빛이 너무 강하면 외피색이 바랠 수 있습니다. 그늘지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이 가장 좋아요. 여러분은 패딩을 보통 어떻게 말리셨나요? 오늘부터는 꼭 눕혀서 말려보세요. 다섯 번째는 특수한 경우입니다. 안 지워지는 얼룩은 클렌징 워터가 보조 역할을 합니다. 화장품이나 선크림처럼 기름 성분이 아주 강한 오염에는 일반 세제로 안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클렌징 워터는 원래 화장을 지우는 제품이잖아요. 기름 성분을 녹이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패딩 목둘레에 묻은 화장품 얼룩이나 손목에 묻은 선크림 자국에 효과적이에요. 생활화학 제품 실험에서도 클렌징 워터가 지방 성분 제거에 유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면활성제 성분이 기름을 감싸서 물에 녹게 만드는 원리죠. 72세 장경호님은 패딩 목둘레에 화장품 얼룩이 생겼는데 중성세제로는 아무리 해도 안 빠졌습니다. 그런데 클렌징 워터를 화장솜에 적셔서 가볍게 닦아냈더니 바로 해결됐어요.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장솜에 클렌징 워터를 적셔서 얼룩 부위를 가볍게 닦아주면 됩니다. 몇 번만 살살 문지르면 얼룩이 화장솜에 옮겨 붙으면서 깨끗해져요. 다만 강한 화장품 리무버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알코올 성분이 너무 많으면 외피를 상하게 할 수 있어요. 순한 클렌징 워터를 쓰시는 게 안전합니다. 화장품 얼룩 때문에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 이 방법 한번 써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이제 이런 원리를 바탕으로 집에서 바로 할 수 있는 실전 관리법을 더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하면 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얼룩이 생기면 바로 닦는 습관입니다. 기름 얼룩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굳어서 더 지워지기 어려워집니다.
방금 묻었을 때는 표면에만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섬유 깊숙이 스며들거든요. 그러면 나중엔 아무리 해도 안 빠져요. 그래서 외출하고 돌아오시면 패딩 손목 부분하고 목 부분을 가볍게 점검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얼룩이 보이면 그날 바로 처리하세요. 다음 날로 미루지 마시고요. 다만 급하다고 해서 비비지는 마세요. 세제를 올려놓고 침투시키는 방식으로 천천히 처리하시면 됩니다. 5분만 기다리면 되니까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여러분은 얼룩을 바로 처리하는 편이신가요? 아니면 나중에 한꺼번에 하시나요? 오늘부터는 바로바로 처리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두 번째는 중성세제를 패딩 전용으로 따로 두는 겁니다. 한번 분리해두면 급할 때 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훨씬 편합니다. 작은 통에 중성세제와 물을 미리 섞어서 보관해 두시면 좋아요. 얼룩이 생겼을 때 그 통에서 바로 꺼내서 쓰면 되니까 번거롭지 않죠. 세제를 매번 희석하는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다만 강한 세제와는 절대 혼용하지 마세요. 중성세제는 중성세제끼리만 보관하셔야 합니다. 다른 세제와 섞이면 성질이 달라질 수 있어요. 중성세제를 집에서 따로 구분해 두고 계신가요? 패딩 얼룩용으로 하나 준비해 두시면 정말 유용합니다. 세 번째는 세탁기를 쓸 때의 기본 원칙입니다. 세탁기는 표준 코스와 미지근한 물이 기본이에요. 너무 강한 코스를 선택하면 패딩이 세탁기 안에서 심하게 흔들리면서 외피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세탁기일수록 더 심하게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표준 코스나 약 코스를 선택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세탁량이 적을 때는 중 정도로, 많을 때는 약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탈수도 약하게 설정하시는 게 좋아요. 물 온도는 당연히 미지근하게요. 찬물도 안 되고 뜨거운 물도 안 됩니다. 30도에서 40도 사이가 딱 좋아요. 여러분은 보통 어떤 코스로 세탁하시나요? 다음번엔 꼭 표준 코스로 해보세요. 네 번째는 건조 방법입니다. 눕혀서 말리는 건 패딩의 기본 철칙이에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중요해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충전재의 위치 변형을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눕혀서 말리는 겁니다. 옷걸이에 걸면 무게 때문에 충전재가 아래로 쏠리지만 눕혀놓으면 고르게 분포된 상태로 마르거든요. 건조대 위에 패딩을 펼쳐놓고 천천히 자연 건조하세요. 급하다고 해서 난방기 바로 앞에 놓으면 안 됩니다. 열이 너무 강하면 변형이 생길 수 있어요. 그늘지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하루 이틀 정도 말리시면 됩니다.
시간이 좀 걸려도 천천히 말리는 게 패딩을 오래 입는 비결입니다. 눕혀서 말리는 방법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한두 번 해보시면 익숙해지실 거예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핵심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패딩은 세게 문지르면 복구가 어렵고 중성세제와 미지근한 물만 잘 활용해도 집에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상식은 패딩은 무조건 세탁소에 맡겨야 한다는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관리 방법은 집에서도 새 것처럼 만들 수 있다는 점이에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외피가 상하고 번들거리고 색이 변합니다. 충전재가 한쪽으로 쏠려서 빵빵한 부분과 납작한 부분이 생기죠. 결국 모양이 이상해져서 입기 불편해지고 심하면 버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떨까요? 몇 년을 입어도 질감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색도 변하지 않고 모양도 처음 샀을 때처럼 유지되죠. 세탁소 비용도 아낄 수 있고 패딩을 오래오래 입을 수 있어요. 이 차이가 몇 년 후에는 엄청나게 커집니다. 같은 패딩을 샀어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1년 만에 버리는 분도 있고 10년을 입는 분도 있는 거죠. 오늘 당장 실천할 단 하나를 꼽자면 저는 얼룩이 생겼을 때 절대 문지르지 말고 세제를 올려서 5분만 두는 습관을 들이시길 권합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패딩 수명이 몇 배로 늘어납니다. 5분만 기다리는 인내심이 여러분의 패딩을 지켜줍니다. 급한 마음에 비비고 싶은 걸 참고 세제가 스스로 얼룩을 분해하도록 시간을 주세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원칙을 기억하세요. 세게 문지르지 않기, 중성세제 사용하기, 미지근한 물 쓰기, 눕혀서 말리기, 화장품 얼룩엔 클렌징 워터 쓰기. 이 5가지만 지켜도 패딩 관리는 완벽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패딩을 오래오래 새 것처럼 유지하는 보관법과 세세한 관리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절이 바뀌어서 패딩을 보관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여름 내내 보관했다가 겨울에 꺼냈을 때 냄새 안 나게 하는 방법은 무엇인지까지 모두 다룰 거예요. 여러분은 평소 패딩 관리할 때 어떤 부분이 가장 어렵다고 느끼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이런 생활 속 실용 정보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의 편리한 생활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